자, 파트 구 들어갈게요. 일 화. 한가로운 오전, 나와 라이카는 정원의 티하우스에 앉아 차를 마시고 있었다. 그럼, 그런데 말이야, 금실. 네. 결혼식은 언제가 좋을까? 나도 모르게 차를 엎, 엎치를 뻔했다. 왜 그렇게 놀라? 아니, 갑자기, 겨, 갑자기 결혼식 얘기를 하면 보통은 다 놀라거든요. 내 말에 라이카가 불을 긁으며 그런 거? 하고 반문을 했다. 태평한 건지 무신경한 건지. 그치만 너는 일단 나랑 결혼하기로 한 거고. 라이카의 말에 지난 일들이 생, 생각났다. 뭐 어쩌다 보니 그렇게 시작하긴 했죠. 근데 너 용사라면서 뭐 딱히 능력 같은 건 없는 거냐? 그렇게 물어봐도 애초에 저도 왜 제가 용사인 건지도 모르겠는데요. 나는 다소 짜증스러운 표정을 지어 보였다. 애초에 나도 용사 같은 건 하고 싶지 않았다고. 뭐 네가 날 잡겠다고 난리치진 않는 건 다행이긴 하, 하다만. 왜요? 아무리 그래도 아저씨는 여자는 때리지 않는다는 주의야. 평화주의라고. 라이카는 짐짓 경건한 얼굴로 양손을 펼쳐보았다. 근정의 의사 없음? 아, 공격할 의사 없음. 알겠어? 근데 네가 그 몬스터의 파괴력으로 공격한다면 아저씨도 맞고만 있을 수는 없... 누가 몬스터라는 거예요? 첫 받침 위에 찻잔 소리나게, 소리나게 내려놓으며 라이카를 노려보았다. 오, 몬스터 빔! 라이카는 보이지 않는 것에 공격이라도 하, 당한 듯 방어하는 모션을 취했다. 장난 좀 치지 마요. 오, 몬스터 목소리 공격? 아, 진짜! 알았어, 알았어. 라이카는 또 대충 얼버무리기 시작했다. 난 정말 이 사람이 왜 좋은 걸까? 그래도 좋은 걸 어떡해. 어? 아니에요. 나도 모르게 새어나온, 새어나간 걸 중얼거림을 얼, 얼버무리며 나는 라이카를 바라보았다. 그래서, 그래서 라이카는 언제가, 언제가 좋은데요? 어, 그게 말이야, 사실은. 라이카가 다른 곳을 바라보며 말끝을 흐렸다.
이화. 또 이상한 장난 치지 말고 제대로 말해봐요. 말을 끝낸 후 나는 차를 한 모금 마셨다. 음, 사실은 준비 중이거든. 에? 순간 마시던 차를 뽑을 뻔했다. 나는 간신히 입속, 입속에 차를 삼켰다. 그, 그래서 언젠데요? 다음 달. 오래 남은 건지 짧게 남은 건지 종잡을 수가 없네. 모호한 기한, 기한에 쉽사리 말이 나오지 않았다. 아, 그리고 마족 결혼식은 세 번 해야 해. 세, 세 번이나요? 어, 마왕성에서 한 번, 마신성에서 한 번, 마계 세계수에서 한 번. 귀, 귀찮아. 오, 그런 것까지 나 닮은 필요, 나 닮을 필요는 없는데. 그치만 무슨 결혼식을 세 번씩이나 해요. 내 툴툴거리는 소리에 라이카도 고개를 끄덕였다. 노곤한 눈빛에서 한눈에 귀찮음을 읽어냈다. 뭐 어쩌겠어. 아저씨는 귀찮은 게 싫어도 할아버지들은 또 요란한 걸 좋아하거든. 할아버지? 마신 마신. 라이카가 귀찮다는 듯 손을 저었다. 그래도 마신인데, 그래도 신인데 그렇게 말해도 돼요? 뭘 자기 마음대로 하는 양반인데. 덕분에 내가 몬스터랑 결혼도 하고 말이야. 라이카가 팔랑을, 팔짱을 끼고 장난기 어린 목소리로 말했다. 그래서, 그래서 싫으시다? 나는 라이카를 노려보았다. 글쎄. 에? 바로 아니라고 할 줄 알았는데 라이카는 약간 뜸을 들이기 시작했다. 좋은 거지. 싫지 않겠지. 음? 삼 화. 왜 뜸 들이는 건데요? 싫은 거예요? 라이카의 대답을 기다리지 못하고 결국 내가 먼저 재촉하고 말았다. 누가 싫대냐? 용사보단 몬스터가 낫지. 몬스터보단 용사가 낫거든요. 오, 자기 직업에 프라이, 프라이드를 갖는 건 좋은, 좋은 자세지. 라이카한테 듣고 싶은 말은 아니거든요. 침대에 누워서 빈둥거리는 모습밖에 본 적이 없어서 라이카에게 직업의식에 대한 소리만, 만, 소리만큼은 듣고 싶지 않았다.
거기다 애초에 난 용사도 뭣도 아니라고. 나도 모르게 한숨이 나왔다. 한숨 쉬지 마. 늙는 건 아저씨 혼자면 충분해. 아니, 라이카랑 얘기하고 있으면 하루에도 수십 번은 혼자 늙다가 젊, 젊었다가를 반복하게 되거든요. 그게 원숙한 남자의 매력이지. 뭐라는 거야, 졸린 눈이? 퇴배적인 거거든. 라이카가 눈을 부릅뜨며 말했다. 아니, 누가 봐도 부릅뜬 줄, 부릅뜬 졸린 눈이거든요. 내가 눈까지 부릅떴으면 인기가 너무 많아서 안 되는 거, 안 되거든요. 세계 평화를 위한 졸린 눈이거든. 어이구, 어련하시겠어요. 라이카는 자꾸 아니라니까 하면서 눈을 부릅떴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졸린 눈일 뿐이었다. 아, 진짜 하는구나, 결혼. 라이카가 계속 눈을 부릅뜨거나 말거나 심란한 머릿속을 정리할 필요가 있었다. 올해도 됐네, 여기 온 지도. 나는 정원을 살펴보며 말했다. 라이카는 갑자기 입을 다물었다. 라이카? 갑작스럽게 조용해진 라이카의 모습에 당혹감을 느꼈다. 이 사람이 조용할 때 뭔가 불안하단 말이야. 나는 또 손목을 잡히는 게 아닐까 하고 물, 얼른 팔을 움츠리고 금실. 예? 신, 진중한 목소리로 라이카가 나를 불렀다. 어쩐지 평소에 비해 조금 차분한, 그러면서도 묘한 떨림이 있는 음색이었다. 싫어? 네? 결혼. 어, 싫어? 그렇게 물어보는 라이카의 목소리는 방금 전까지 장난치던 목소리와는 너무 달라서 듣고 있는 내가 떨릴 정도였다. 싫을 리가 있니? 어, 진짜. 사하. 싫냐고, 나랑 결혼하는 거. 어쩐지 싫다고 말하면 울 것 같아. 한 번도 본 적 없는 라이카의 약한 모습을 어쩌면 지금 볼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못된 기대감이 들었다. 그치만 거짓말로, 거짓말로라도, 거짓말로라도 싫다고 못하겠는걸. 슬픈 듯한 눈으로 대답을 기다리는 라이카를 보자 아까의 못된 마음이 눈독, 눈 녹듯 사라졌다. 싫을 리가 없잖아요.
진짜? 라이카는 처음으로 눈치를 살피는 듯 싶었다. 으, 귀여워. 그게 꼭 빗맞은 강아지 같았다. 라이카, 그거 알아요? 어떤 거? 예전에 라이카는 되게 위압적이었거든요. 무조건 도망가지 말라고 하고. 아저씨 상냥한 남자거든. 라이카 생각이나 그렇죠. 뭔가 그때면 졸린 눈이 갑자기 이렇게 진지해져서 나는 양 검지 손가락으로 눈꼬리를 올리고 진지한 표정의 라이카를 따라했다. 그렇게 느끼하게 안 생겼거든. 라이카는 내가 지은 표정이 마음에 들지 않는 듯 했다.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의 라이, 라이카는 뭐랄까 오히려 다정해요. 그거 칭찬하는 거야? 살짝 얼굴이 붉어진 라이카가 내게 되물었다. 당연히 칭찬이죠. 뭐 그때는 그렇게 해야 도망을 안 가는 줄 알았으니까. 모르겠다. 라이카는 머리를 버벅 긁고는 자리에서 일어났다. 옷, 옷 갈아입고 와. 네? 갑자기 웬 옷이요? 최대한 예, 최대한 예쁜 얼굴로, 아, 예쁜 걸로 골라 입고 나와. 갑자기 왜요? 갈 데가 있어. 그렇게 말하고 라이카가 웃었다. 젠장, 잘생겼어. 라이카의 웃는 얼굴이 지나치게 잘생겨서 어딜 가든지 무슨 옷, 무슨 옷을 입고 와야 하는지 따위는 하나도 중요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졌다. 뭘까? 궁... 오하? 오! 옷을 갈아입고 나타난 나를 보고 라이카가 눈에 띄게 놀라워했다. 어, 왜요? 왜 그렇게 보는 건데요? 아니, 아니. 라이카는 대충 대답을 하곤 나를 중, 중심으로 한 바퀴 빙 돌아 걸었다. 그, 그만 봐요. 다들 쳐다보잖아요. 어, 어, 그랬나? 라이카는 그제서야 주변의 시선을 의식했는지 멋쩍은 표정으로 시선을 거뒀다. 어쨌든 훌륭하네. 뜻밖의 칭찬에 가슴이 조금 설레었다. 오, 오, 옷이 예뻐서... 내 말, 내 말이 끝나기도 전에 라이카가 입을 열었다. 응, 역시 생각보다 볼륨이 있는 타입이란 말이지. 어? 자, 잠깐. 훌륭하다는 게, 어? 당연히 몸. 이 바보가? <laughs> 라이카는 또 가볍게 뒤로 한 발자국 빠져 내 편지를, 내 펀치를 피해버렸다.
드레스를 입었으면 좀 성숙하게 행동해라. 몬스터. 누가 몬스터라는 거예요, 진짜. 흠. 라이카는 정말 모르는 듯 단 표정으로 나를 바라보았다. 이, 열받아. 속으로는 분을 식히고 있는데 라이카가 대뜸 손을 내밀었다. 뭐예요? 절대 있다고, 갈 데 있다고 했잖아. 어딘데요? 나는 풀퉁한 얼굴로 라이카의 손 위에 내 손을 겹쳤다. 예쁘네. 웃으며 그런 말을 하는데 아까까지 화났던 마음이 눈 녹듯 사라져버렸다. 웃으면 잘생겼다는 거 본인은 아는 거겠지? 나는 붉어진 얼굴을 가리기 위해 고개를 숙였다. 아, 너희는 따라올 거 없어. 라이카가 뒤를 바라보며 말했다. 어디 가는데요? 비밀. 그럼 가실까요? 그렇게 말하고 웃어주는 라이카에게 가슴이 뛰어서. 근데 그거, 아, 이 대사 라이카가 했나? <clears throat> 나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다. 음. 유카? 아, 여기였어요? 라이카가 데려온 곳은 지난번에 왔었던 라이카의 개인 정원이었다. 낮에 보는 쪽이 훨씬 예쁘다. 화창한 오전인 햇빛 아래에서 만개한 꽃들이 형형색색의 자태를 마음껏 드러내고 있었다. 왜? 싫어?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어차피 정원에서 정원으로 가는 건데 뭘, 뭘 옷까지 갈아입게 하나 싶어서요. 어. 라이카가 머리를 긁적였다. 그래도 나중에 생각을 했을 때 제일 예쁜 모습을 떠올리고 싶거든. 다른 건 안 예쁘단 뜻이에요? 아니, 다른 때도 더 예뻐. 다 예뻐. 어. 나의 라이카 둘이 동시에 얼굴이 구구, 구기고 말았다. 어이구. 뭐, 뭐예요? 안 어울리는 멘트. 미안. 아저씨도 하고 나서 놀랐어. <laughs> 그리고는 둘이 같이 팔뚝에 들은 닭살을 긁었다. 어쨌든 여긴 갑자기 왜 온 건데요? 아, 하려고 고백. 에? 에?
뜬금없는 라이카의 말에 나도 모르게 눈이 커졌다. 고백. 그러니까. 놀란 나와 다르게 라이카의 표정은 태연하기 그지없었다. 여전히 졸린 눈에, 여전히 무심한 입, 여전한 나른함. 라이카의 어느 곳에서도 고백 전의 긴장감을 찾아볼 수 없었다. 진담이에요? 왜? 안 믿겨져? 나, 나 그렇게 신용이 없는 상대였나? 아니, 보통은 고백한다고 말하고 머리 긁적, 긁적거리지 않거든요? 아, 그래? 라이카는 머리를 긁던 손으로 이번에 턱 밑을 긁었다. 톡도 안 긁어요. 어, 그럼 사타구... 나는 당연히 아무도 안 긁지! 아, 니는 당연이야. 어, 그래, 그렇지. 그렇게 말하고 라이카는 가만히 팔을 내려, 내려놨다. 그러더니 꼼질, 꼼질꼼질하면서 손가락을 움직이기 시작했다. 긴장했나 진짜. 칠 화. 금실. 라이카의 목소리에 천천히 고개를 들어 나는 라이카와 눈을 맞췄다. 우와, 라이카, 새빨개. 붉어진 얼굴이 더듬거리는 목소리가 불안한 듯, 불안한 듯 떨리는 눈동자가 온전히 나만을 향한, 그, 나만을 향한 거라서 나, 나까지 떨리잖아. 라이카는 잠시 말이 없었다. 침 삼키는 소리가 귓가에서 크게 울렸다. 겨, 결혼하자. 어. <laughs> 나도 모르게 그만 박장대소를 하고 말았다. 얼굴을 새빨갛게 물들이고 더듬더듬 말을 하는 라이카의 모습은 생각보다 훨씬 더 뭐, 뭐야? 왜 웃는 거냐? 왜 웃는 거냐니까? 야, 아저씨 지금 진지하거든? 태어나서 제일 진지했거든? 여기까지 데려, 데려온 여자도 네가 처음이거든? 지금 완전 순정 박살 났거든? <laughs> 아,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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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 미안해요. <laughs> 그치만, 그치만 라이카가 너무 귀여운걸. 나는 간신히 웃음을 참았다. <clears throat> 헛기침으로 목을 가다듬고 다시 입을 열었다. 여기 데려온 여자 정말 제가 처음이에요? 응.
라이카는 조심스럽게 고개를 끄덕였다. 개인 정원이니까 슈밍도 한, 슈밍도 안 데려와. 그래서 일부러 여기까지 부른 거예요? 아, 고백 정도는 뭐, 여자들은 그런 거 좋아하잖아. <laughs> 나도 모르게 다시 웃음이 나왔다. 웃지 말라니까, 진짜. 라이카의 당황한 모습은 처음 봐서 나도 모르게 계속 웃음이 나왔다. 아, 그치만, 그치만. 라이카가 갑자기 얼굴, 얼굴 바로 앞으로 다가왔다. 헉, 그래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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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건데? 헉, 기대해도 팔 화. <laughs> 아, 라이카? 한참 웃고 있는데 갑자기 라이카가 다가와, 다가와 놀라 입을 다물었다. 웃지 말라니까. 라이카는 굉장히 진지한 얼굴로 말했다. 오, 하나도 안 졸려 보여. 라이카의 진지한 얼굴이 신기해. 그리고 조금 멋있어, 뭐, 조금 멋있어. 아까까지 멈추지 않았던 웃음이 거짓말처럼 사그라들었다. 뭐, 안 들어도 알 것 같긴 하지만 대답해봐. 뭐려? 라이카가 말하는 대답이 뭔지 알고 있으면서 어쩐지 놀리고 싶어져 나는 모르는 척 되물었다. 하, 할 거냐고. 그러니까 뭘요? 놀리지 말고. 라이카가 나 놀리는 거에 비하면 놀리는 것도 아니거든요, 이거. 아저씨 지금 살면서 제일 진지하거든? 할 거야, 결혼. 이번에 장난으로 대답했다간 정말로 라이카가 화낼 것 같아 나는 웃음을 꾹 참고 고개를 끄덕였다. 해야, 해야 하는 게 아니라 하고 싶냐고 묻는 거야. 내 대답이 끝나기도 전에 덮어온 라이카의 말에, 말에는 뼈가 있었다. 날 좋아해야, 널 좋아해. 많이. 너도 날 많이 좋아한다고 생각하고 있어. 확신해. 그래서 고백하는 거고. 그러니까 하고 싶을 만큼 좋아하는지 그것만 대답해줘. 진중한 초록색 눈동자가 오직 나만을 담고 있었다. <laughs> 야, 미, 미안해요. 라이카가 이렇게 진지한 건 <laughs> 처음이라. 나는 터져나오는 웃음을 막기 위해 황급히 입을 가렸다. 진지한 건 안 되겠구만.
라이카는 얼른 한, 옅은 한숨을 쉬고는 내게서 한 발자국 물러섰다. 빨리 대답해라, 몬스터야. 알았어요, 알았어. 당연히 하고 싶... 대답을 끝내기도 전에 라이카가 입술을 덮쳐왔, 덮어왔다. 아니, 대답하라면서 키스를 하면 어떡해. 나야 좋지만. 구하. 어, 어. 놀라 뱉은 소리가 라이카에 의해 삼켜버렸, 삼켜졌다. 축축하고 부드러운 감각이 섞여오, 섞여오기 시작했다. 눈 감아. 입술이 잠깐 떨어지고 라이카의 목소리가 들렸다. 조금 떨리는 목소리를 들으며 눈을 감았다. 아까보다 훨씬 더 깊이 숨이 얽히고 버거운 감정들이 오고 갔다. 온몸에 힘이 빠져 넘어지지 않기 위해 라이카 쪽으로 몸을 기울였다. 라이카의 팔이 내 허리를 감싸 지탱해 주었다. 좀 더, 좀 더 기대고 좀 더 닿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 무렵 라이카가 입술을 뗐다. 잘하네, 너. 낮게 읊조리는 라이카의 목소리가 젖어있는 듯, 젖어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바보가. 나는 부끄러워 괜히 시선을 피했다. 나, 놔줘요. 허리를 감싸고 있는 라이카의 팔을 바라보며 말하자 라이카는 순순히 팔을 풀어주었다. 으. 중심을 지탱해주던 라이카의 팔이 사라지자 나도 모르게 몸에 힘이 풀려 비틀거리고 말았다. 어라! 당황한 표정으로 라이카가 나를 잡아주었다. 너 괜찮아? 어, 그냥 힘이 좀 풀려서. 어? 너 힘 풀렸어? 으, 창피해. 웃음을 참는 듯한 라이카의 목소리에 키스했을 때와는 다른 부끄러움이 생겨났다. 키스할 줄 몰랐단 말이에요. 매번 말하고 할 순 없잖아. 라이카가 심드렁한 표정으로 이야기했다. 진짜 너무 라이카다운 표정이라 웃음이 나왔다. 라이카, 지금 또 해도 돼? 네? 라이카 한 번 더 입을 맞춰왔다. 와, 와. 시화.
나 대답한 적 없거든요. 아까보다 짧은 키스가 끝난 후 괜한 부끄러움에 또 툴툴거리고 말았다. 방금 네? 하고 하지 않았어? 그건 되물은 거고요. 남자는 말이야. 기회가 동, 기, 기회의 동물이라서 뭐가 뭐든 말, 말만 한 기회가 되면 그만 또 나, 나쁘끄러운 이야기를 꺼내, 꺼내길래 라이카의 입을 손으로 막았다. 정말이지. 이 사람 언제나 기회만 되면 이런, 이런 얘기. 나 부끄럽기, 나 부끄럽지도 않나? 아니, 싫은 건 아닌데 뭐라고 받아쳐야 할지. 머릿속이 복잡하게 엉켜, 엉켜 있을 때 라이카가 입을 열었다. 이마, 에, 어, 에, 어, 어, 이거 근데 이마 떼주면 안 돼? 숨 쉬고 싶은데. 아, 미안해요. 라이카의 입을 굉장히 꽉 막고 있다는 걸 깨달아 놀라 손을 뗐다. 웬만하면 자연, 자연사하고 싶거든, 나. 라이카가 넌, 너스레를, 너스레를 떨었다. 그래서 아까 대답은 뭔데? 어는 거요? 결혼하고 싶냐고. 나 참, 대답도 안 듣고 키스한 게 누군데. 방금 전까지 입 맞추던 기억이 떠올라 부끄러움에 괜히 눈을 흘, 흘겼다. 급한 걸 어떻게 해. 초조함에 손가락을 가만히 놔두지 못하던 아까의 라이카가 생각났다. 마음이요? 라이카, 라이카도 의외로 순진한 면이, 아니 몸이. 이 멍청이가 진짜. 그대로 라이카의 가슴팍을 내려치는 그때 라이카가 피하지 않고 내 손목을 잡았다. 마음이 급하니까 몸도 급한 거야. 변태가 입만 살아선. 그래서 잘하지 않았어, 키스? 몰라요. 부정을 안 하네. 자꾸 놀릴래요? 미안. 라이카가 또 장난스럽게 웃었다. 그래서 대답은? 당연한 거 아니에요? 당연한 거니까 더 듣고 싶은 거야. 그야 당연히 하고 싶죠. 내 대답에 라이카가 또 웃었다. 키스가? 이 바보가? 참지 못하고 라이카의 정강이를 청, 정강이를 차버렸다. 아무튼 둘 다 정말 훈훈하고 좋죠? 달달하네요.